댓글 봤는데요.
네.
주, 영재야, 주연이 형이랑 현지 형 중에서 누가 셀카 더 잘 찍어? 솔직히 나, 나 진짜 냉정, 아니 나는 감정 없이 들을게.
아니, 드릴게요, 진짜요?
요새, 요새.
요새요? 아, 제가, 제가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.
어, 어.
노력해보면.
요새 나.
그러니까 주연이 형 요즘 많이 늘었어요.
어.
인정. 셀카 좀 잘 찍어줬어요. 인정. 아, 그래도 실물은 못 담아. 그래서 인정. 잘 찍는데 현지 형은 우리 더비가 약간 좋아할 만한 셀카가 뭔지 알아요. 그러니까 형도 셀카 잘 찍는데 형은 그냥 아, 오늘 옷 예쁘다. 찰칵 찰칵 이렇게 찍으면 현지 형, 아, 더비 좋아하지.
그럼, 그럼 내 셀카는 더비들이 안 좋아하는.
근데 현지 형은 그래도 뭔가 약간 그게 있어.
네.
가끔 내 현지 형이랑 같은 차 타잖아요.
응.
현지 형 뒤에 차에 이렇게 카니발에서 차에 앉아가지고 현지 형 뭐 하고 있냐면 약간 그러니까 고개 당겨서 약간 귀여운 표정 약간 이렇게 찍고 약간 뭔지 알지?
현지 형이?
약간 어 약간 그 끼가 있어. 약간 더비가 이런 표정을 좋아하겠다 셀카에서 약간 이렇게 그게 딱 있어요.
그래서 누구예요?
그래서 그래서 나요. 나 잘 찍어.
아, 빨리 둘 중에 한 명만.
둘 중에 한 명이요? 나는 현지 형. 나는 현지 형. 아, 이렇게 둘 다 솔직히 못 찍어요.
아니,
아, 봐야 되겠다.
진짜?
근데 진짜 저 셀카 너무 못 찍어요.
나, 나, 나 오늘 찍은 거.
약간 머리가 너무 크게 나. 이거 봐봐, 이건 턱이 너무 좀 당겼어야 돼.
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 세 명 중에서 제일 잘 찍는다 생각해요. 아, 이건 제 소신입니다.
인정. 인정. <laughs> 저 더비 안 찍어.
네. 저는 계속 찍겠습니다.
안 찍어.